오늘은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아낄까요? 잔머리 쇼핑이 안내해드립니다. 잔머리 굴려서 할인 정보, 쿠폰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검증된 리뷰와 판매량을 분석하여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5위입니다. 전국 3대 미나리 나박김치는 40년 전통의 비법으로 만들어져 맛이 뛰어나며 1kg에 11,900원입니다. 할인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종가집 우리땅 나박김치는 5kg의 푸짐한 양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맛있고 신선한 김치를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종가 담백한 나박김치 1.2kg 11,900원으로 할인 중이에요. 맛있고 건강한 선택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팽현숙 최양락의 맛있는 나박김치 3kg 14,900원에 제공됩니다. 풍미 가득한 옛날 김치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곰곰 국내산 나박김치가 1.3kg 대용량으로 7,970원에 판매 중입니다. 고품질 김치로 맛을 즐겨보세요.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